안녕하세요 여러분, 온데요. 오늘은 십일월 사일 화요일 오늘 세 시 오십이 분이고요. 빨리 찍고 나가야 돼요. 그럼 오늘의 질문 바로 가보실까요?
뜻밖의 배움이 있었던 사건은?
일단 저는 생각이 좀 많은 편이고요. 혼자 이렇게 땅굴 파고 있을 때가 좀 있는 편이에요. 근데 이 넘치는 생각들을 어떻게 정리가 안 돼서 속수무책으로 그렇게 가라앉는 거예요. 이런 나에게 지쳐서 친구한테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. 나 그만하고 싶은데 이렇게 어떻게 벗어날 수 있을까? 이러한 것들을. 근데 이 친구가 뭐 자기도 어디서 봤다 그러면서 너가 느끼는 그 감정을 타인을 본다고 생각하고 제삼자의 입장에서 바라보라는 거예요. 지금 그 상황을. 나 지금 속상한가? 속상하군. 그렇군. 왜 속상해할까? 이것 때문이었나? 그럼 그 내용 한번 나열해볼까? 하고 입 밖으로 뱉거나 적거나 메모장에 이렇게 쓰는 거죠. 그러니까 그 감정의 원인들? 그런 걸 나열해놓고 나면 생각보다 별거 아닌 경우가 많더라고요. 그냥 진짜 유치한 것들. 감정적인 상태로 계속 적거든요. 근데 적고 한 오 분 정도 그냥 멍 때리다가 그걸 다시 읽어보면 진짜 유치한 거예요. 별거 없고 그 상태로 내가 나를 멀리서 바라보았을 때 이게 그렇게까지 크게 느낄 일인가? 아닌 것 같은데? 이렇게 정리가 조금 되긴 하더라고요. 아직 엄청 쉽게 되진 않거든요. 근데 좀 깊게 땅굴을 파고 들어갈 때 해보면 좀 리프레시가 되는 것 같았어요. 한 번도 시도해보지 않은 방법이라 신선한 충격을 주었고 야무지게 쓰고 있습니다. 살아가면서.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. 일단은 나를 멀리서 이렇게 바라보는 거죠. 너 지금 슬프니? 슬프구나. 그렇군. 배고프니? 배고프구나. 그렇군. 약간 이렇게. 근데 그거 안 가라앉는다. 그러면 내가 왜 화가 났을까? 일부터 십까지 리스트를 이렇게 적는 거예요. 저랬음, 저랬음, 저랬음. 이러면서 적다가 어? 별거 아니었잖아. 이렇게 가라앉는 경우가 있답니다. 약간 어? 이거 좀 깊다. 조절이 쉽지 않다. 할 때는 한 번 정도 시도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은 그렇다면 뜻밖의 배움이 있었던 사건이 있습니까? 있으시다면 저한테 공유해주세요. 그러면 우리는 내일 또 새로운 질문을 만나요. 안녕.